팔로우 4,000명 어디 갔어요? 4,000명이 아니라 4,499명입니다. 이제 학고됐냐고요? 제가 어제 아는 스머분이랑 대화하면서 저 뷰버 때문에 팔로우 다 빠짐 이랬는데 <laughs> 팔로우 수 딱 보더니 어 뭐야 시아님 팔로우 수 별로 안 됐네? <laughs> 그래서 내가 <laughs> 존나 쳐웃고 그냥 존나 존나 현우 터져서 그냥 존나 쳐웃음. 큐 잡혔는데 픽하고 화장실 갔다 와도 되나요? 저 픽하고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괜찮나? 나 엑설런트 하나 먹고 해도 되나? 가져왔는데. 아. 룬 안 바꿨다! 아, 좆됐다. 나 좆됐어, 얘들아. 결의를 들어야 되는데 안 들었어. 나이가 들어서 그런다고, 내가? 내가 나이가 든 거면은. <laughs> 미안. 아니, 그런 의도로 이야기한 건 아니었어. 미안해. 진짜야. <laughs> 씨발년이. 아니, 그런 의도로 이야기한 건 아니라니까. 처형! 어, 나이스. 다행이다. 처형이 아니구나. 아씨. 마이한테 원한 있는 거 아니냐고. 몰라. 저 정도면 진짜 원한 있나 봐. 나 존나 그냥 그거 하네. 어, 씨발, 나 플래시 잘못 썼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땡가봐. 나면은 나이스! 버스 탔다! 버스 성공! 버스 성공! 이걸 이렇게 버스를 탄다고요? 이걸 이렇게 버스를 탄다고요? 와! 와! 이거를 에메랄드 시야가 되다니 세상에 이런 일이. 우와! 어떡해, 어떡해, 나 미쳐버리겠어 지금 진짜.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메랄드 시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메랄드 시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뭐 바꿀 수도 있... 어, 윙개님이다! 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윙개님! 아니 매니저! 아니 야 편집자 여기서 뭐하냐!
야, 편집자야! 야, 내 편집자야! 제가 이길게요. <clears throat> 이기고 갑시다. 편집자님. <laughs> 오, 좀 공격적으로 하게 된다. 아. 소다야, 너 지금 악감정, 너 지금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 감정 다 빼. 너 지금 감정 존나 실렸어, 지금. 너의 Q에 지금 감정이 한 200%는 담겨있어. 너 감정 다 빼, 지금. 오. 무빙 좋아. 풀 잘 썼어. 으! 으! 아! 이 알파카 감정 표현! 내가 원래 이거 감정 표현 보면 다 차단 막는데 안 해야겠다, 차단. 아유, 아유, 우리 편집자님이니까 차단 안 해야겠다. 아, 스킬을 맞춰야 되는데. 맞춰야 킬을 각을 내는데. Q 맞추고 EW 맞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 <laughs> 씨. 아, 신입편이라니 그러지 마. 많이 쫄으신 것 같은데. 원래 백스가 벨코즈 상대하는 게 근데 힘들 거야. 사거리 때문에. 사거리 차이가 심해서 이게 안 물었는데.
편집자님 잘 생각하세요. 시야가 주는 돈이 누구 지갑에서 나오는 건지 진짜 잘해줘야 하는 건 우리인지 저 낙지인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건 그렇네.
시야 피셜 매니저님은 나에게 힘들 거다. 편집자는 팔길이가 짧아서 나에게 안 된다.
저 봐, 또 저 봐. 저런 식으로 또 나를 또 몰아가는 행동. 와, 이게 맞아요? 귀여워, 사일러스!
뭐야, 그러면 내가 편집자님 회장이야. 야, 편집자야, 내 매드무비 좀 만들어놔라. 크크.
아, 그러지 마, 우리 편집자한테. 아, 그러지 마, 우리 편집자한테. 선생님, 제가 Q 맞추는 법 알려드릴까요? 편집자님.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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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발요. 아니, 헤카림 새끼 유체가 켰네? 아, 내 입이 방정이지. 와, 와. 해봐, 해줘, 럭스 해줘, 해줘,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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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얘 왜 이렇게 감정이 실렸냐? 감정 존나 담겼네, 얘. 얘 왜 이럼? 마음속에 한 200번 꾹꾹 눌러 담았는데, 이 정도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와. 아, 대포 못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 귀엽구만, 귀엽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집은 누가 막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와, 이거 럭스야. 존나 잘하는구나, 니가.
그만 좀 죽어.
하나, 둘, 셋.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찌지. 버스 탔지롱.
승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냐고. 도대체 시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냐고. 헤헤헤. 다음엔 제가 한번 져드리겠 <laughs> 장난이고, 다음엔 제가 한번 뭐라 하지? 한번 에메랄드 34점, 하드 캐리 81점 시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드 캐리한 시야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Hi hi.